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십일 경주 힘차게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강성대국 출발이 좋습니다. 일 번 강성대국이 앞서 나오고 그 바깥쪽으로 삼 번 미소왕자가 자리합니다. 일 번, 삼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에 구 번 가을의 전설 가세하면서 일 번, 삼 번, 구 번 순으로 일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일 번 강성대국, 방춘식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강성대국이 앞서 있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삼 번 미소왕자가 선두로 올라섰고 구 번 가을의 전설이 이 위로, 일 번 강성대국과 사 번 문학치프, 인기마인 사 번 문학치프가 삼, 사 위권, 그 뒤를 팔 번 반야동행, 칠 번 신규강자, 이 번 천마, 오 번 금화제우스 등이 추격합니다. 이 코너 돌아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삼 번 미소왕자 약 삼, 사 마신 정도 앞서 있고 구 번 가을의 전설이 이 위로 따릅니다. 삼 번, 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인기마인 사 번 문학치프가 삼, 사 위권에서 일 번 강성대국, 팔 번 반야동행 등과 함께 자리해 있고 하위권 칠 번 신규강자와 이 번 천마, 오 번 금화제우스 등입니다. 하지만 선두권과 후미권과의 거리차가 크게 벌어져 있지 않습니다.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이제 삼 코너를 돌기 시작합니다. 이혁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미소왕자가 계속해서 선두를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 구 번 가을의 전설이 이 위로, 그 뒤를 인기마인 사 번 문학치프가 삼 위로 따르면서 삼 번, 구 번, 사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일 번 강성대국, 칠 번 신규강자, 팔 번 반야동행이 그 뒤를 추격하면서 삼 코너에 이어 사 코너 진입합니다. 여전히 삼 번 미소왕자가 선두입니다만 바깥쪽에서 구 번 가을의 전설이 거리차를 많이 좁혔습니다. 삼 번, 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인기마인 사 번 문학치프, 그 뒤를 일 번, 칠 번, 이 번 등이 따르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앞서 있던 삼 번 미소왕자를 바깥쪽에서 구 번 가을의 전설이 넘어서고 있습니다. 김효정 기수와 함께하는 구 번 가을의 전설이 선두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때 안쪽에서는 삼 번 미소왕자와 일 번 강성대국, 바깥쪽에서는 인기마인 사 번 문학치프가 가세하고 있습니다. 사 번 문학치프 앞서 있던 말들과의 거리차 바짝 좁히다가 이때 역전까지 이끌어내고 있습니다. 사 번 문학치프가 선두입니다. 임기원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문학치프가 가장 앞섰고 구 번 가을의 전설 이 위로 사 번, 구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십일 경주 사 번 문학치프 기대대로 잘 뛰어줬습니다. 직전 경주의 아쉬움을 떨쳐내고 우승을 차지하는 문학치프입니다.